이번 영상은 스바르트알파헤임 용의 해변에서 진행되는 잠겨있는 상자고요. 현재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제 세 개의 위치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가운데 문자는 자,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이렇게 분수같이 있는 게 보이죠? 여기다가 걸리면 도끼를 쓸 수는 없으니까 이걸 한번 쏘겠습니다. 알자에 세 개를 해야 되는데 세 개를 해야 되는데 하나밖에 안 보이네. 충격인데, 아, 저기 하나 또 있구나. 아, 물 쪽에 있네요. 일단 두 개 다 물 쪽에 있고, 자, 이곳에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창이 있을 경우에는 여기다 이렇게 꽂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올라와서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 시선에서는 보이네요. 이쪽에 가서, 아, 이게 애매하구나. 자, 이렇게 해서 봉인 파괴 삼분의 일 성공했고요. 그리고 이 위치에서 이렇게 얼린, 녹인, 얼린 상태에서 표를 잡고 써서 봉인을 또 하나 파괴했습니다. 게이지 파괴했죠. 자, 이제 남은 건 하나인데 하나의 위치가 어디냐. 저기가 이심 가네요. 이렇게 심한 거 보니까 이심 가는 곳으로 진행을 해보죠. 우리 솟아나오는 곳을 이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역시나 이쪽에 있네요. 일단 도끼로 얼리고 창을 날려서 파괴. 노르니르 상자가 열-, 열렸습니다. 뜨죠? 자, 이렇게 해서 총 이곳에 하나, 이곳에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이쪽에 하나 해서 총 세 개 다 해결했고, 상자 여시면 이둔의 사과가 있습니다.